월드 오브 워리어에서 타워 쪽 전투를 살짝 살펴볼까 하는데요. 지금 여기 타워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그 영웅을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 이제 ladder 같은 거죠. 뭐 점수를 올려서 그 주에 보상을 받는 것도 뭐 좋긴 하겠지만, 그쪽 이제 제가 아직 영웅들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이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마지막까지 가는 게 한 3층 정도가 한계던데, 점수는 둘째치고 지금 예를 들면 이런 업그레이드 할 때 이제 여기 보면 타워 토큰이 필요해요. 그 외에 요일마다 얻을 수 있는 그 요일 전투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제 속성 아이템이 하나 필요하고요. 그 외에는 광물이 필요한데, 지금 토큰 타워에서 나오는 토큰을 얻기 위해서 타워 전투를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에메랄드를 이용해서 처음에 1성짜리 캐릭을 뽑았는데 그 캐릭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1성짜리 뭐 요런 거 6레벨에 지금 2성짜리를 뽑았나 보네요. 1성은 없겠군요. 6레벨에 최대 레벨이 10레벨까지인 2성짜리 캐릭터인데요. 지금 얘가 10레벨이 되고 경험치가 다 차면은 그 최대 레벨을 풀어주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라는 과정이 필요한데, 금방 아까 다른 거에서 봤듯이 거기에 이제 그 타워에서 나오는 토큰들이 필요하고, 여기 그러니까 요 2성하고 최대 레벨하고 거의 같다고 보면 되는데요. 최대 레벨이 15면 3성, 20이면 4성이 되는데요. 10레벨에는 여기 탈리스만, 버프 칸이 하나 뚫리고요. 그리고 최대 레벨 15에는 이제 오른쪽 스킬이 하나 뚫리고요. 20레벨은 다시 왼쪽 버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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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지금 7성까지 해가지고 끝에 스킬까지 풀리는 거고요. 7성이면 지금 35죠. 최대 레벨이 35까지 있는 거고, 지금 제 캐릭터 중에서는 얘가 지금 6성인데요. 얘도 아마 34레벨이 되면 35레벨까지 뚫어서 스킬을 얻으려면 35레벨 업그레이드를 한번 진행을 해줘야 될 걸로 생각이 되는데, 아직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이 월드 오브 워리어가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화면이 움직이는 효과들을 너무 많이 넣어놔가지고 보기에는 좋은데 옵션에서 뭐 이렇게 좀 저사양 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옵션을 좀 조정할 수 있게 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어서 그러긴 한데, 이번에 1.2로 되면서 안정화가 많이 돼가지고 그나마 할만한 상태입니다. 이 바로 이전 버전에서는 타워 전투 3층 정도 가면은 4층 진행하다가 튕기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짜증이 났었는데, 일단 타워 전투가 만만치가 않죠. 타워 전투는 여기 별도로 있는 고기 말고 여기 물병을 소모하는데, 이 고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패치에서 이 직전까지는 10분에 하나씩 자동 생성이 됐는데 지금 5분으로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여기 고기는. 근데 얘는 지금 시간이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아무튼 1시간은 아니고요. 한 몇 시간에 하나 정도 차던데, 저기 5개 다 차는데 거의 한 반나절? 반나절 이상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한 20시간 정도가 아닌가 대충 추측하기에는. 그리고 이제 포탈 전투를 하면은 점수를 얻게 되고요. 골드 보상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점수를 얻어서 그 점수로 등수를 매겨서 이쪽에 이제 한 주 동안 점수 매겨서 랭킹 1위부터 9위까지는 이런 아이템들을 주고 이런 보상 아이템이 있고요. 4999등까지. 저는 지금 32,527등이네요. 별로 안 해서. 그리고 배틀 리그가 있는데요. 이 전체 순위에서는 전체 순위에서는 뭔가 등수를 차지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게 지금 배틀리그를 보면 이게 어떤 식으로 묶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친구는 아닌 것 같고요. 친구인가? 아무튼 소규모 그룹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등수 3등 안에 들면 이렇게 상품이 있는 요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쪽은 이제 경쟁이 좀 상대적으로 약하니까요. 요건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별로 의미는 없지만 그 페이스북 친구들 사이에서 몇 점이 있나 그런 거 볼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러면 지금 입장료 병 하나와 258 골드를 지불하고 타워 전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부터 3층까지는 이 문 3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건데요. 아무거나 하나 골라보죠. 지금 얘네가 육성 캐릭이 있죠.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육성이면 이 타워 전투에서는 버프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킬이 뚫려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가드 스킬이 있고, 데미지 랜덤으로 감소시키는, 그리고 모르겠네요. 영어가 약해서. 넉다운 관련된 스킬이 하나 있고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삼성 캐릭밖에 안 되는데 버프는 없지만 지금 이쪽에 이제 스킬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쉽지가 않죠. 얘는 버프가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일 어려운 애는 얘네요. 육성 캐릭터네요. 얘를 꼭 먼저 잡아야 되는데 지금 피통이 265밖에 안 되니까 타워 1층 정도는 가볍게 넘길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번개 상성은 독이 있고요. 그리고 불 상성으로 쓸만한 애가 지금 없는데, 요런 애들 쓰기는 좀 그렇고 일단 그냥 이런 애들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캐릭터에 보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이 영웅을 리더로 세웠을 때 얻을 수 있는 버프 효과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 에어 데미지를 30% 증가해주는 버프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이제 팀장으로 세우겠고요. 얘는 화염 데미지 감소 팀 버프가 있네요. 그러니까 요 한 명 여기 파장 그 파티 그 리더 자리에다가 놓으면 그 버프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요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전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에메랄드로는 한 5성, 6성 이런 캐릭터 카드를 뽑기는 쉽지가 않고요. 나오긴 하더라고요. 한 4성, 5성인가는. 근데 이제 빨간색 보석을 이용해야지 더 높은 영웅을 뽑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얘를 먼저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일단 얘를 상성을 이용해서 처리를 할 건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얘가 좀 세, 그러니까 얘가 공격력이 세서 얘로 먼저 처리를 해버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은 상성을 내세워서 한번 때려보죠. 뭐. 역시 데미지가 어마어마하네요. 여기서 볼이, 화염이 나오면 안 되는데 화염이 나와버렸고요. 화염을 잡으려면 그냥 얘로 때려 잡아야겠네요. 각 속성마다 뭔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영웅들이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지금 번개인가요? 에어인가요? 이게 노란색하고 녹색하고 이제 불 3개만 있고 지금 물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얘는 지금 노란색 상성이기 때문에 얘는 쉽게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얘는 마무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얘 1층이라서 지금 얘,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 지금 버프도 있고 스킬도 있으니까 그냥 한 방에 갑자기 가버리죠. 데미지도 진짜 크게 나오네요.
타워 토큰은 안 나왔고요. 그게 나올 때는 한두 개씩 나오던데 한 층에서 하나씩. 이게 안 나올 때는 되게 안 나오더라고요. 경험치도 지금 2에서 1층이 5로 올라갔네요. 보상도 약간 올라갔고요. 그 입장료가 올라간 대신에 여러가지 혜택들이 있긴 있는데, 입장료 250골드면 지금 좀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그렇게 낮은 그건 아닌데요. 이제 1층 전투를 마쳤고 2층 전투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을 하면 여기서 중간에 그냥 중지하고 현재 보상까지만 받고 나갈 수 있는 게 왼쪽에 있고요. 지금 보상은 점수는 10점에 골드는 82골드, 여기서 그냥 멈출 건지 아니면 지금 저 같은 경우 5층까지는 어차피 갈 수도 없지만 지금 여기 물병이 3개밖에 없어서 지금 3개 소모하고 올라가면 4층까지 갈 수 있는데 5층에 이제 보스가 있는데 보스 보상은 요거라는 건데요. 저도 보스를 한 번 깨봤는데 어떻게 운 좋게 쉽진 않더라고요. 버프 둘둘 말고 물약 먹으면서 좀 한 건데 지금 2층 정도는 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차피 토큰도 안 나왔고 2층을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은 아무거나 선택하고요. 지금 운 좋게 지금 삼성 캐릭터들만 나왔죠. 삼성에 지금 얘는 버프도 없고요. 얘가 좀 데미지가 좀 센 앤데 스킬 데미지가 얘도 지금 버프가 없네요. 얘는 이제 버프가 있고요. 이 정도면 얘는 이제 쉽게 깰 수 있는 거죠. 아까는 그 육성 캐릭터가 상대방에 있어서 걔가 좀 어려웠는데, 이런 애들은 대충 그냥 아무런 조합으로나 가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상대방 스킬 같은 게 어떤 게 있나 그런 것까지 굳이 살펴볼 필요는 없고요. 살펴볼 필요는 없는데 이제 어느 정도까지 얘가 몇 성 캐릭인가만 보면 대충 답은 나오죠. 누굴 제일 먼저 처단해야 되나 처치해야 되나 그런 거 좀 신경 써가지고 영웅을 선택하면 조금 게임을 쉽게 풀어갈 수 있고요. 지금은 징기스칸이 먼저 나왔는데 얘가 지금 이게 번개가 아니고 에어였네요. 노란색이 아닌가요? 번개인가요? 아무튼 얘가 상성이기 때문에 얘를 빨리 처리를 하고 데미지가 거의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상성이라 그래서 모든 데미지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 추가로 붙는 속성 데미지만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타워 토큰이 하나 나왔고요. 제가 이제 그 토큰이 하나 필요했는데, 얘도 데미지가 저도 같은 캐릭이 있는데 제 거는 그렇게 데미지가 안 세던데 얘가 데미지가 엄청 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네가 이제 스킬이 많이 안 뚫려있는 삼성 캐릭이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뽑은 캐릭터인데 얘는 이게 스킬이 세긴 한데 스킬 쓰는 게 어려워서 거의 퍼펙트는 꿈도 못 꿀. 1, 2, 3, 4를 차례대로 누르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이제 빨리 눌러야 되니까요. 2층 전투도 쉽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그 캐릭터가 상대방 캐릭터에 따라서 어려운데 여기서 이제 토큰을 먹고 빠지느냐 아니면 한 층을 더 가보느냐인데, 얘가 이제 입장료가 한 250골 정도 되니까요. 지금 빠지면 골드는 좀 손해인데 괜히 3층 갔다가 지면 토큰이 또 빠지니까요. 토큰이 필요하면 지금 여기서 그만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죠. 지금 여기서 그만두면 30포인트에 160골드에 토큰을 하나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도전을 하면 보상이 좀 늘어나긴 하는데 실패하면 지금 있는 것들을 다 잃어버리는 거라서. 근데 보통 3층까지는 깰 수 있던데요. 4층이 좀 어렵긴 한데 종종 3층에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한번 3층까지 가보죠. 5층 보스까지 가면 더 좋겠지만 보스는 제 실력으로 어림도 없기 때문에. 또 운 좋게 지금 삼성 캐릭터들이 다 나왔고요. 얘 하나가 4성인데 얘가 지금 크리티컬 히트가 있네요. 그리고 버프도 하나 착용하고 있고, 그러네요. 얘는 50% 데미지 감소가 있고, 얘가 지금 힐러인가요? 스킬이? 예, 공격이네요. 어쨌든 요번 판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그 불속성 가지고 있는 영웅에 얘가 이제 여러 마리를 동시에 때릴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번개를, 이 노란색 에어 영웅을 쓰기는, 그러니까 이 막시무스가 지금 세긴 한데 상성이라서 지금 얘가 데미지 71에 속성 데미지도 얘는 큰 편이거든요. 47로. 그러니까 이게 거의 안 들어간다고 치면 지금 데미지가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스킬 쓰면 한 150 이상은 뜨니까요. 그러면 혹시 모르니, 예.
일단 막시무스를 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불속성 영웅이 그렇게 변변한 애가 없기 때문에 얘는 좀 괜찮긴 한데요. 200이면 괜찮긴 한데 너무 레벨도 낮기도 하고 차라리 그냥 15레벨 같은 그 독속성으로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금방 시작할 때 보면 그 물병 하나가 있고 그 밑에 이제 비용이 몇 골드라고 써 있는데 그 골드가 까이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보면은 줄어드는 건지 아닌 것 같던데. 그러니까 처음에 입장료 골드는 사라지는데 중간 매칭에서 써있는 그 비용은 실질적으로 되는 것 같진 않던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아직 모르겠고, 일단 얘로 속성 데미지가 거의 전부 다 독이다 보니까 속성 데미지가 한 2배씩 들어가네요. 이럴 때 그냥 마나 물약 써가지고 요것만 광역 공격만 계속 때려도 쉽게 이길 수 있겠지만 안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굳이 물약을 소모하지 않도록. 이 게임이 조금 웃긴 게 영웅도 영웅인데 거의 상성이 비중이 너무 커가지고 속성 공격 조금 센 영웅에 상성으로 끼면은 거의 전투가 어마어마하게 쉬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전투 방식은 그렇게 어렵진 않고 결국은 그 속성에 맞는 영웅 카드를 모아서 걔네를 레벨업 하는 게 주된 컨텐츠인. 얘가 지금 상성이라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지만 얘가 지금 물리 데미지도 한 160 정도 뜨기 때문에 괜찮죠. 근데 대신 공격을 받으면 데미지가 좀 크게 나오는 편이고요. 토큰은 안 나왔고 일단 3층은 깼고요. 제가 4층까지 갈 정도의 그런 건 아니라서 4층은 약간 운빨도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3성, 4성 애들만 나오면 쉬운데요. 6성 이런 애들 한 2개 껴버리면 제 현재 상태로는 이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 3층까지만 해야겠네요. 3층 정도에 지금 제가 당장 필요한 건 토큰이니까 토큰을 하나 획득을 하고요. 일단 여기서 다음 도전을 하려면 이게 보상이죠. 보상이 더 올라가는 거고, 이제 5층까지 가면 보스 한 마리가 나오는데 뭐 피통이 어마어마해요. 한 700인가 900인가 있고 스킬도 싹 있고 하니까 걔도 이제 이기긴 쉽지 않은데, 저는 일단 여기서 그래서 떠나면 저는 이제 보상을 받고 나오는 거죠. 요 정도가 전투에서 타워 전투에 대한 간략한 설명 정도가 되겠습니다.